안녕하십니까. 대개수대백과 대사전의 대개수입니다. 매장 인테리어를 계속 지금 자작으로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Ikea에서 제가 구입을 한 테이블들하고 선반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걔들을 한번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 테이블은 저번에 제가 집에서 자작했던 그 똑같은 테이블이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선반은 조금 설명을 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가볼까요? 자, 테이블은 저번에 제가 만들었던 그 Linnmon 상판에다가 Olov 다리를 결합을 해가지고 만들 거기 때문에 자세한 방법은 저번에 라이브 진행했던 거 있죠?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뭐 어려울 건 없어요. 그냥 이 다리를 브라켓을 이용해서 상판에 고정만 시켜주면 간단하게 테이블이 완성이 되거든요. 자, 먼저 조립하기 전에 다리 길이를 먼저 맞추고 나서 시작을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저번에 해보니까 이게 상에 부착된 상태에서는 다리 길이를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다리 길이를 먼저 다 맞추고 나서 조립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이블 4개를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이제 선반을 조립을 해볼 텐데, 선반은 Ivar라는 제품인데, Ivar라는 제품은 이렇게 사이드에 들어가는 요 제품이랑 선반 그 판자만 가지고 간단하게 조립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빠르고 쉽게 조립이 가능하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Ivar 선반을 조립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최소한 선반 그 사이드가 두 개가 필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세 칸을 총 나중에 세 칸을 만들 거기 때문에 선반 사이드 유닛을 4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4개가 있어야 여기 가운데 3개가 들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선반은 필요하신 만큼 적어도 두 개는 있어야 이게 위아래 할 수 있겠죠. 선반 필요하신 만큼 준비하시면 되고요. 이 폭이 30cm짜리가 있고 뭐 58cm짜리인가가 있었는데 58cm짜리는 품절이라 30cm짜리로 이 정도면 충분히 뭐 일반 컴퓨터 부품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으니까 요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요거 제품이 필요하거든요. 요게 이름이 뭐더라? 여기 이름이 뭔가 좀 멋있는 이름이었는데 하여튼 X자로 지지해주는 요 부품이 필요합니다. 여기 이름 써있대. 이름이 옵세르바테르래요. 옵세르바테르. 영어 스펠링으로는 observator라고 써있는데 얘네 원래 발음, 원어 발음은 그런가 봅니다. 옵세르바토르인데 얘가 왜 필요하냐면은 위아래 이렇게 지지를 해주시더라도 얘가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딱 지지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흔들릴 거 아니에요. 그걸 잡아주기 위해서 얘를 뒤에다가 요거를 X자로 이렇게 자, X자로 하셔가지고 왜 X자로 하셔가지고 얘를 피스로 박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제가 처음에 살짝 당황했던 게 요거 조립하는 부품이 누락된 줄 알고 당황했었는데, 여기 Ivar 선반 유닛 요 위쪽에 여기 홈에 보시면은 조립할 때 필요한 부품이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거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꺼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작은 철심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요게 양쪽에 두 개씩 총 4개가 요 Ivar 선반 유닛 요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요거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자, Ivar 사이드 유닛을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쭉 뚫려 있어요. 그 구멍에다가 선반을 달고 싶은 위치에다가 얘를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꽂아 주셨으면 이 선반 유닛의 요 끝부분이 저기에 딱 걸리게 돼 있어요. 꽂아 주신 데다가 그냥 얘를 걸어 주시면 돼요. 올려가지고 걸으신 다음에 살짝 힘을 주면 딱 스냅이 되면서 결합이 됩니다. 한쪽이 결합이 됐죠? 자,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얘가 된 거예요. 이게 이제 아까 그 X자 observator인가 하는 게 필요한 이유가 이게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거든요. 일단 이렇게 벽에다 끼워 놓고요. 자, 선반을 하나만 더 장착을 하고 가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두 개 정도까지만 설치를 하셔도 얘가 상당히 좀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 다음에 이제 X자 얘를 장착할 만한 조건이 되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기서 필요하신 게 이런 수평계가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 자, 수평계를 사용을 해가지고 수평을 맞추신 다음에 X자 얘를 피스로 고정을 시켜가지고 수평인 채로 유지되도록 딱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 자, 작업하기 편하시려면 약간 이렇게 벽에다가 기대놓고 하시는 게 좋고요. 자, 수평계를 이용을 해가지고 얘가 수평이 맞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평을 맞추고요. 수평을 맞추신 다음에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먼저 얘를 한쪽을 먼저 여기를 피스로 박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을 먼저 박고 시작을 해야 좀 쉽거든요. 이 안에 이렇게 피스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 반대쪽에도 같은 높이에다가 피스로 박아주고요. 이렇게 두 개만 박았을 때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이 대각선 쪽을 고정을 해야 얘가 고정이 제대로 되거든요. 일단 그래도 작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 반대쪽도 피스로 박겠습니다. 예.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수평계를 사용을 해가지고 얘가 수평이 됐을 때 이 높이, 이 아래쪽 얘가 어디에 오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수평이 수직이 되게 놓으시고, 그다음 여기다가 딱 잡아주게 되면 얘가 수직을 유지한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얘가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얘가 수직이 되는 위치를 딱 찾아주시고요. 요 위치에 있으면 수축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위치에다가 피스를 딱 박아주면 돼요. 자, 그럼 얘가 이제 벽에서 떼더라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죠. 제대로 되는지 볼게요. 자, 이 수평계를 사용을 해서 보니까 제대로 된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반대쪽 이쪽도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쉽죠? 굉장히 쉽게 조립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해가지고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자, 저는 그러면 얘를 조립을 완료를 하고 미리 조립해 놓은 선반에다가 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 두 개를 합쳐가지고 가운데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세 칸짜리로 총 만들 거거든요. 뭐 아주 간단하죠, 사실은. 이렇게 와서 저희 매장 그 음향 장비랑 앰프랑 뭐 이것저것 있거든요. 광랜 모뎀이랑 얘네들은 그냥 맨 밑에 칸에다가 그냥 숨겨버리려고요. 사실 뭐 자주 건드릴 필요가 없는 물건들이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여기 선도 지저분하고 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묻어버리겠습니다. 여기다 밑에다가. 먼지가 엄청 쌓이긴 할 것 같은데 여기를 앞에를 나중에 어떻게 막아보든지. 아이씨. 자, 오늘 그래서 Linnmon Olov 조합의 테이블하고 Ivar 선반을 한번 조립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매장이 그럴싸하게 좀 완성이 돼가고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려야지. 자, 그래서 오늘 DIY 매장 인테리어 Linnmon Olov 테이블들하고 그리고 Ivar 선반을 한번 조합을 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기수 대백과 대사전의 대기수였고요. 다음에 좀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